아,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를 또 합시다. 칠월 이십칠일 맥체인 성경읽기 사사기 십 장, 예레미야 이십삼 장, 마가복음 구 장, 사도행전 십삼, 십사 장이에요. 아, 그래서 오늘은 사사기 십 장인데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까지 한꺼번에 같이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 십 장부터 십이 장 사이에는 그러니까 자, 앞에 보면 사사기 지금 보고 있잖아요. 글자가 좀 작은 듯 하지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위에 이제 기드온 사사가 있어요. 기드온 사사가 이제 미디안을 잘 물리쳤잖아요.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 삼손이 있습니다. 천하장사 삼손이죠. 그 사이에 에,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그 여섯 명의 사사가 다 들어있어요. 그게 이제 사사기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 저 사이에 기드온과 삼손 사이 여섯 명 사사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돌라와 야일 위에 돌라와 야일 같은 경우에 십 장 앞부분에 잠깐 소개가 나와요. 그리고 어, 입산, 엘론, 압돈 세 사람은 십이 장 끝부분에 잠깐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장부터 십이 장 사이가 여섯 명의 사사가 나오지만 그 중에 주인공은 입다예요. 입다가 십 장 중반부터 십이 장 끝부분까지 입다, 사사 입다에 관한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 입다 사사가 등장할 수밖에 없었던 어, 당시 상황을 어, 좀 살펴보죠. 자, 사사기 십 장 육 절에 이제 나오는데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두 명의 사사 돌라와 야일 소개를 하고 십 장 육 절부터 이제 입다 사사 등장 배경이죠. 자, 십 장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바알들, 아스다롯, 아람의 신들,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암몬 자손의 신들, 블레셋 사람의 신들, 정말 온갖 신들을 다 섬겼네요. 그죠? 음, 그럼 여호와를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열여덟 해 동안 십팔 년 동안 억압을 당합니다. 농사지으면 다 뺏기고 양도 소도 뺏기고 그리고 막 조공바치라고 그러고 그렇게 압제를 당했던 거죠. 아, 그런 상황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저게 왜 저렇게 됐느냐면 그 앞에 이제 기드온 사사가 미디안을 잘 몰아내고 사십 년을 태평했거든요. 나라가 참 평안했어요. 그 다음에 돌라 사사, 야일 사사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역시 한 둘이 합쳐서 사십 년 정도 평안했어요, 나라가. 그러니까 기드온 사사부터 돌라, 야일 해서 한 팔십 년간 나라가 굉장히 평안했어요. 외적의 침입도 없고 뭐 농사도 잘 되고 굉장히 편안하고 형통하고 그야말로 축복을 받은 거죠.
그런데 그런 평안한 세월을 길게 지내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노느라고 바빠. 놀러 다니고 뭐 좀 재밌는 거 없나 그러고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도 예배도 제사도 다 이제 소홀하게 형태만, 형식만 남은 거예요. 그러면서 실제 관심사 뭐 이방인들 교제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재밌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쪽이 뭐 어떻게 보면 또 얘기 듣다 보니까 영험한 것 같기도 하고, 거기 이제 왕래를 하면서 이신 저신 이제 다 섬기게 된 것입니다. 정말 그 이번 같은 경우는 평안한 기간이 길어서 그랬는지 그만큼 감사하질 못하고 평안한 기간이 그래서 이제 주변에 온갖 신들을 다 섬긴다. 그 앞에는 바알, 아스타롯 뭐 그 정도인데 여기는 뭐 아람 지방의 신들 이름도 없어. 뭐 시돈 사람의 북쪽의 신들, 모압 사람의 신, 뭐 그모스 이런 거 있잖아요. 몰렉 이런 것들, 암몬 자손의 블레셋 사람의 신들, 블레셋 사람의 신들은 다곤 뭐 이런 거 있죠. 하여간 참 진짜 섬길 수 있는 건 다 섬기는 것 같아요. 사방에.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갔는지. 물론 뭐 형식은 남아 있겠지만 중심에 있어서 관심들이 다 사방으로 흩어졌어요. 그냥 이렇게 두면 이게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도 아닌 거죠. 하나님께서 다시 불러들이시려면 결국은 채찍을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 암몬 사람 이런 사람들 손에 이제 파시니까 이제 한 팔십 년 평안하다가 이제 다시 압제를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뺏기고 압제당하고 뭐 여자들도 끌고 가고 막 그런 일이 생겼겠죠. 그러니까 한 십팔 년 정도 억압을 받다 보니까 이제 정신이 좀 나는 거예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결국 하나님을 찾게 된 조상들의 하나님, 조상들의 하나님을 그제서야 회개하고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회개를 이제 하는 거죠. 회개를 하는데 십 장 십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용을 보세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변에 온갖 이방신들을 섬김으로 범죄했다고 이렇게 죄를 자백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이렇게 회개 운동이 일어났겠죠. 도저히 살 수가 없으니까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처음에 그 사이에 생략한 부분 뭐 십 절부터 한 십오 절까지 보시면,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고 가나안 땅을 주고 풍족하게 하고 그 앞에 사사들 때 뭐 미디안이나 뭐 아말렉이나 이런 데 어려움을 당할 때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않았느냐. 근데 너희들이 또 나를 버리고 또 버렸으니 나도 이제 너희 기도를 듣지 않겠다. 너희 그렇게 좋아하는 이방신들에 가서 도와달라고 해봐라. 하나님께서 안 해주겠다 그러셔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한 거예요. 아, 보면은 그 진정으로 회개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당하는 건 정말 우리가 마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겠다고 하는데도 백성들이 결단하고 십육 절에 이방신들을 막 제하여 버립니다. 음, 이방신은 바알, 아스타롯 많잖아요. 모압신, 암몬신 다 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회개하고 어, 제사 번제드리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막 건져달라고 사정사정 기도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번에 안 건져주시겠다고 그렇게 하셨는데 백성들이 막 진짜 제대로 회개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러죠. 참 희한한 표현이죠. 저 근심하신다는 단어가 히브리어 카차르인데 이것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그런 뜻이에요. 이 압박이 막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회개하면서 그리고 너무 힘들어하고 곤고해하고 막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하나님 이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다. 그래서 구해주기로 마음을 이렇게 잡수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구원하기로 이제 뜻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구원자가 이제 항상 사사가 나서잖아요. 사사가 나서서 앞장을 서야 되는데, 자, 이번에 이제 어떤 사람이 등장을 하느냐 하면 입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자, 사사기 십일 장 넘어갑니다. 십일 장 일 절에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다. 길르앗은 요단강 건너편이죠. 이스라엘 본토의 건너편, 그 요단 동편에 있는 그 동문하세, 므낫세 반지파, 동쪽 므낫세, 반쪽은 서므낫세 본토에 있고 반쪽은 요단강 건너편에 있어요. 그러니까 동므낫세의 그 길르앗 지역에 살던 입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큰 용사, 큰 용사란 말은 그야말로 힘도 세고 무술도 뛰어나고 리더십도 있고 그야말로 영웅적인 사람인 거죠. 스케일이 큰 사람인 거죠. 그런 어떤 장군 같은 아주 큰 용사, 그 용맹이 딱 보면 덩치라든가 그 보면 알잖아요. 큰 용사, 야 정말 음, 대단한 사람. 여러분 이제 누구나 다 인정을 하는 리더십도 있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 출신 성분이 좀 별로 좋지 않았죠. 그 길르앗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인데 서자였어요. 본처의 아들들 따로 있는데 기생이, 예, 기생이 이제 낳은 그런, 음, 기생집에서 기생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었어요. 그래도 길르앗이 자기 아들이니까, 그러니까 지명 이름도 길르앗이고 사람 이름도 길르앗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길르앗이 이제 낳은 이제 첩이 낳은 아들인 거죠. 그 첩도 기생이라고 하는 첩이 낳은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의 아들들, 본체의 아들들, 이복 형제들이죠. 뭐 형님들이겠죠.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 길르앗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나가라. 그 형님들이 전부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어쩔 수 없이 삼 절에 입다가 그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아주 멀리 이렇게 가서 딴 지방에 가서 살고 있었어요. 뭐 알 수 없죠. 그래서 살고 있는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다. 이 잡류라고 하는 게 다른 데 보면 뭐 깡패 같은 사람들이기도 한데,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고 마치 길르앗, 아, 입다 자기 같은 사람들이죠. 여기저기 무시당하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리더십이 있어 보이는 입다에게 모여와서 함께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출입하면서 형님, 형님 그러고 이제 다녔겠죠. 그래서 큰 용사였으니까 이제 그렇게 지내고 있던 중이었어요. 자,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그 암몬 사람들이 아예 이번엔 제대로 이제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그 길르앗 땅을 내놔라 그런 거죠. 그게 원래 우리 땅이니 땅을 돌려달라, 그런 엉뚱한 소리를 지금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말을 안 들으면 전쟁을 지금 일으킬 참이에요. 길르앗 사람들이 큰일 났죠. 요단강 건너편에 이 동므낫세 사람들이죠. 이게 어떡하나 고민을 하다가 생각을 하니 이제 입다 생각이 난 거예요. 이 저 암몬 사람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이 용사는 입다밖에 없다. 천상 입다한테 가서 부탁을 합시다. 이 사태를 해결해 줄 사람 입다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길르앗 사람들의 장로들을 보내요. 이제 대표자들 보내가지고 사장, 아마 그 장로들이 그, 그 입다의 뭐 이복 형님들 같기도 해요, 보니까. 대화하는 내용을 보면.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가서 이 사태를 좀 해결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너희들이 내 싫다고 쫓아보낼 때 언제든지 뭐 암몬 사람 온다고 날 찾아왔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길르앗 장로들이 하는 말이, 당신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면, 그 암몬 사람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면 우리가 당신을 우리 길르앗 지역의 지도자로 모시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지금 당장 뭐 죽게 생겼는데 땅 다 뺏기고 뭐 노예가 되게 생겼는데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와서 제발 좀 암몬 사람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달라. 그렇게 간곡히 요청을 합니다. 그 지도자로 삼겠다고 하는 거죠. 좋다. 이래가지고 이제 어 자기 따라다니는 부하들과 함께 돌아온 거예요. 돌아와서 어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도자로 이제 부임을 어 돌아오는 거죠.
자, 지도자로 돌아와 가지고 먼저 기도를 해요. 입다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먼저 뭘 하느냐면 외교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교전. 그러니까 전쟁하지 않고 포기하고, 어, 외교전으로 평화롭게 좀 잘 설득을 해서 해결해 보려고 시도를 해요. 원래 이제 이렇게 하죠, 그죠? 우리나라도 옛날 뭐 거란 뭐 여진족 들어왔을 때 서희 장군이 와서 담판을 하고 뭐, 뭐 성을 강동구주를 뺏고 뭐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국사에 보면. 그렇게 먼저 하는 거죠. 그래서 십이 절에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이제 메신저를 보냅니다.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이건 내 땅인데, 이건 우리 땅인데 왜, 어, 오느냐? 그렇게 이제 항의를 한 거죠. 영토 분쟁 이런 게 항상 있죠. 우리도 일본하고 독도하고 그러고 뭐 또 뭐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십삼 절에 이제 암몬 자손의 왕이 이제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한번 보세요. 줄친 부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즉 삼백 년 전이에요. 벌써 삼백 년이 지났어요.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그 아르논 강, 요단강 건너편 아르논 강이에요. 부터 얍복강 그리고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다. 이 땅을 평화롭게 내가 전쟁 안 할, 안 하려고 하니까 돌려만 주면 내가 전쟁하지 않겠다. 평화롭게 돌려달라. 여러분 이제 지도의 기억 잘 안 나시죠? 그거 보면은 이제 요단강 동쪽에 이제 사해 바다 쪽에 있는 아르논 강, 그리고 중간쯤에 얍복강이 있어요. 하여튼 그 중간 길르앗 그 지역을, 지역이 우리 땅이니까 돌려달라는 거예요. 암몬 왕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 저 말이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저 말은 엉터리 말이에요. 그래서 저 말을 듣고 이 암몬이 다시 사자를 보내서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어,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은 이제 직접 한번 좀 읽어보세요. 이제 제가 이제 여백이 없어서 했는데 십삼 절부터 해서 십사 절, 오, 한 이십 절까지 길게 입다가 설명을 해요. 어, 설명을 하는데 요지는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우리 이스라엘이 삼백 년 전에 이 가나안 땅을 점령을 할 때, 점령을 할 때 이제 요단 동편 이렇게 점령을 해 올라오는데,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에돔, 제일 아래쪽 에돔, 바로 그 위에, 어, 암몬, 어, 모압, 그 위에 암몬, 그 세 나라는 건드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은 너희 형제의 나라이니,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들이잖아요. 모압과 암몬이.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니까 다 형제 국가니까 거기는 내가 그들의 후손, 롯의 후손에게 그리고 에서의 후손에게 준 땅이니까 건드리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그게 이제 제일 아래쪽부터 에돔, 모압, 암몬 세 나라는 건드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빙 돌아갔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근데 이제 그 세 나라가 아닌 나라, 아래쪽에 이제 아모리 왕 시혼, 남, 남 아모리 왕국 시혼 왕 있었고, 그 다음 그 위쪽에 북쪽에 바산 왕 옥의 나라가 있었어요. 그 아모리 왕국들은, 남아모리, 북아모리 왕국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겠다 그러셨어요. 그래가지고 여호수아, 모세, 모세가 그때 살아 있었으니까 전쟁을 해가지고 그때 어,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는 아모리 왕국은 점령을 했어요. 근데 그때 모압 땅, 암몬 땅은 손도 안 댔어요. 그러니까 암몬 왕 집 말하는 건 순 거짓말이죠. 그 얘기를 입다가 합니다. 입다가 하고 또 하나 얘기하기를, 우리가 지금 여기 와서 하나님 주신 땅을 우리가 점령을 해서 삼백 년을 살았는데 너희가 그동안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지금 와서 무슨 얘기냐. 이것 우리 땅이다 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서 사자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암몬 그 왕이 듣질 않아요. 무슨 소리냐? 아니다. 무조건 내 나라. 진짜 억지를 부리는 것이죠. 그렇게 억지를 부립니다. 그 이제 얘기를 어, 이 입다 사사가 들으니까 막 뭘 의분이 올라오는 거죠. 의분이 올라올 뿐더러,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십구 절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성령께서 그 입다에게 아마 분노와 용기와 힘으로 임하셨을 것입니다. 이 암몬 그냥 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가지고 입다가 이제 선제 공격을 합니다. 길르앗 므낫세를 지나 이제 건너가는 거죠. 저 암몬 쪽을 향해서 가가지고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러서 암몬 자손에게 이제 공격적으로 나간 거죠. 그러면서 공격하러 가면서 이 입다가 서원을 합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그러니까 지금 전쟁에서 암몬을 이기고 도록 해주시면 제가 뭐 뭐 뭐를 하겠습니다. 그런 서원을 해요. 우리 하나님께 서원하잖아요. 음, 뭐 어떤 서원을 하는데 무슨 서원을 해요? 무슨 서원을 하는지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직접 읽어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서원을 하는데 자, 근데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었어요. 정말 해서는 안 될 그런, 뭐라 그럴까요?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조급한 마음 때문에 너무 그 불필요한, 그, 그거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하나님 믿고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불필요하고 너무 과격한 서원을 해요. 그거 안 해도 될 서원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서원을 하면, 약속을 하면 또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어쨌든 무슨 서원을 하고 전쟁하러 갔어요. 진짜 하나님께서 어, 은혜를 주셨고 큰 승리를 거둡니다. 막 그 전쟁해가지고 성을 스무 개를 격파를 합니다. 성읍을 스무 개를 격파를 하고 크게 무찌르고, 그리고 암몬에 완전히 항복을 받아가지고 대승리를 거두고 입다가 돌아오게 돼요. 근데 이제 돌아와서 자기 서운한 것 때문에 아주 크게 안타까운 일을 이제 당하게 돼요. 이제 그건 한번 직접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 크게 승리한 후에, 크게 승리한 후에 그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시비를 걸어왔어요. 그러니까 어, 십이 장 이제 넘어가요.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릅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온 입다에게 간 거죠. 하기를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그래도 이스라엘 중에 가장 지도적인 지파인데 왜 우리를 안 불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너희 집을 불사를 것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입다의 집을 불살라 버리겠다는 거죠. <laughs> 아, 이게 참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그 한 삼백 년 전에부터 이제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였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열두 지파 중에 그리고 하나님 축복을 받아서 가장 번성했어요. 숫자도 많고 어, 힘이 있어 땅도 좋은데 차지하고 이제 그랬는데, 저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 그렇게 사사시대 내내 내려오면서 자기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지도적인 지파라는 그런 자부심으로 다른 지파들을 좀 아래로 보는 그런 이제 늘 그런 마음들이 있었죠. 드보라 사사도 에브라임 지파 나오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지난번에 그 육 장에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을 쫓아내고 큰 승리를 거뒀을 때 저랬어요. 와가지고 왜 우리를 이렇게 안 부르고 네가 뭐, 뭐 이러고 막 그렇게 막 얘기를 합니다. 화를 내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 기드온은 굉장히 온유하게, 그래도 내 당신들이 해가지고 뭐 오렙과 스엡 두 방백을 죽이고 그게 뭐 우리보다 훨씬 낫지 않느냐, 당신들이 훨씬 더 큰 공을 거두었다, 당신들 덕분에 내가 한 거다. 그렇게 이제 온유하고 겸손하게 물러서니까 에브라임 사람들도 그럼 알겠다 그러고 이제 얌전히 갔어요. 이번에 와서 또 그러는 거죠.
근데 왜 우리를 안 불렀냐 그러고 막 죽이겠다고 막 이렇게 나오니까 입다는 이번에 기드온하고 좀 달랐어요. 무슨 소리냐? 내가 당신들에게 도와달라고 분명히 전갈들을 다 보내도 당신들이 안 온 거 아니냐? 지금 와서 무슨 엉뚱한 소리냐? 그리고는 입다가 열을 받아가지고 길르앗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아직 에브라임을 잡으려고 작정을 합니다. 전쟁을 벌였어요. 그 에브라임 가만둬서는 안 되겠다. 아니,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뭐 가만히 있을 수도 없죠. 그래가지고 에브라임 지파하고 길르앗 사람들이, 동므낫세 사람들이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길르앗 입다가 아니 장군이니까 이 사람들이 다 이겨요. 크게 이기고 에브라임 사람이 그때 사만 이천 명이 죽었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죽은 거죠. 그것 때문에 에브라임 지파가 아마 조금 약해졌겠죠. 그죠? 입다한테 덤볐다가 막 큰 코 다친 거죠. 에브라임 지파 사람. 그때가 보면은 나루터를 장악하고 이제 사람, 에브라임 지파 사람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사투리 가지고 구별을 해요. 그러니까 쉽볼렛이라고 발음을 해봐라. 그 발음을 못하는 거야. 쉽볼렛 이렇게 발음을 하니까 그렇게 발음한 사람은 이거는 에브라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죽이고, 이래서 사만 이천 명을 죽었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사투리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거기서 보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입다는 에브라임과 전쟁을 일으켜서 완전히 제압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나라가 다시 평안해진 거죠. 어, 내전도 뭐 그 암몬도 물리치고 내전도 잠잠해지고 나라가 평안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입다의 마지막을 결론을 맺고 있죠. 사사기 십이 장 칠 절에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그 나라를 암몬에서부터 구원하고 그리고 사사로 나라를 다스렸죠. 그래서 육 년을 다스리다가 아, 죽습니다. 아마 일, 뭐 전쟁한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조금 일찍 죽은 것 같죠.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성읍에 장사가 됩니다. 그래서 훌륭하게 나라를 잘 이렇게 위기로부터 극복을 해서 평안하게 했어요. 자, 그렇게 하고는 그 다음에 이제 입산 사사, 그 다음 엘론, 압돈 세 명의 사사가 합해서 한 이십오 년 정도 이렇게 나라를 다스리는데, 그때는 뭐 크게 전쟁이 있었은 아니고 굉장히 나라가 평안했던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입다부터 토-, 들어서 한 삼십 년 정도 아주 평안한, 어, 세월을 지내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또 우상숭배에 또 빠집니다. 그래서 나오는 사사가 마지막 그 천하장사 삼손이 나와요. 십삼 장부터 삼손이, 어, 등장을 하게 돼요. 십이 장 팔 절부터 끝까지는 세 명의 사사, 입산, 엘론, 그리고 압돈 세 명의 사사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주는데, 그 사사들 보니까 나라가 평안해서 그런지 뭐 아들 손자에게 뭐 어린 나귀 한 마리씩 다 줍니다. 막 뭐 부인들도 많고, 그러니까 아들, 손자가 뭐 몇십 명씩 되는데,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사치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사사들이 뭔가 타락해가는 그런 조집이죠. 그러다 결국은 이제 삼손 그때 가면서 블레셋의 또 압박을 또 그때 이제 받기 시작을 하게 돼요. 그게 십삼 장부터 한 십육 장까지 또 삼손에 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사사기 십 장이에요. 그날 것은 그날 보시면 됩니다. 궁금해도 사사기 십일 장은 내일 보시고 십이 장은 모레 보시기 바랍니다. 그건 넉 장을 좀 골고루 꾸준히 읽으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받으시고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